자, 아까 그 물 지나가는 파트를 드디어 지나갔어요. 보니까 일단 물 위에 떠다니는 그 나무 판자들을 제거를 했어서 이동하는데 최대한 막는 걸 방해했어야 됐고, 아까 빨간 머리에 있잖아. 걔 있는 그곳으로 갔어야 됐어. 거기 있는 자동차도 찍고, 그 다음에 아, 또 뭐야, 음악도 브금 깔린다 또. 그래갖고 아무튼 그렇게 갔어야 됐는데, 어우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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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많은가 본데? 수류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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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류탄. 오케이. 많이 죽지 않았을까? 어우씨, 거의 안 죽었는데? <laughs> 태워. 오케이. 또 어디 있어? 응. 씨. 때리지 마. 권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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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권총. 아, 드디어 키드먼, 키드먼.
Kidman, it's me.
아, 키드먼 나와. 아, 지금 체력적으로 지금 많이 딸린다 지금. 너무 힘들다.
Oh, if you hadn't come along.
하, 그래, 알았어. 아, 또 오겠지 뭐. 대량이야? 많아?
Save it for later. There are probably more of them around.
아, 멋있는 척.
Look out!
왜? 아, 여기 뭐 삐삐삐삐 하는 거 있는데? 사격 대결하는 것 같다 지금. 약간. 서로의 사격 솜씨를 한번 겨눠보자. 그래. 요거 제거 좀 하고. 지금! Right now. 뭐야, 끝이야? 별로 없는데? 가면 될 것 같은데? 미안해. 그 말 취소. 어딨어? 아씨. 오케이. 오케이. 아우씨. 약간 좀 이제 한숨 돌린 느낌이죠? 엘리베이터 안 오니? 아, 걸어 내려가야 되겠구나. 얘기 나중에 했는데 키드명이랑 좀 얘기 좀 안 하냐? 심심한데? 응? 오랫동안 좀 말동무가 없었거든요, 제가. 말동무가 없어요. 요요요요. 여기도, 아, 여기도 아이템 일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I'm so glad you're all right.
오케이.
Ever since the church,
조셉은 어디 간 거지, 그러면?
You were at the church?
Yeah, Joseph and I.
He's in bad shape, or at least he was when I last saw him.
맞아. 조셉 좀 약간 맛이 갈라고 했었지요.
What about the boy from the hospital?
I found him in a cage. He freaked and ran, though.
잘 고르고 있어? 오케이. 딱 저 문으로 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오죠? 아우, 재수없는 까마귀 소리. 여기 있냐? 오케이. 저 뭐야? 팔이 있어. 사람 팔이 있는데?
I think we've all been seeing strange things.
뭐야 이거? 아, 마네킹이야?
Have you been having any nosebleeds, headaches?
움직일 것 같지?
No. Why?
마네킹이구나.
Joseph was. It's like he was turning into one of those things.
조셉이 좀 이상했어.
Maybe it doesn't affect everybody.
마네킹 누나들이다. 저 좀 나와주세요. 무서워요. 아, 여기 잘 있다. 저 마네킹들은 뭘 의미하는 걸까? 뭔 소리지? 깜짝이야. 아씨, 마네킹 보고 놀랐어, 씨. 아, 조셉 나와라, 제발. 오, 또 뭔가 날 위에서 다 바라보고 있는 건가? 뭔가가? 어? 나니? 이번엔 my turn이? 어? 어? 나 변해가는 거야? 나 변해가는 거야? 뭐야? 나 뭐 잘못한 거 있음? 키드먼 이렇게 오랜만에 봤는데 바로 이렇게. 헉? 설마 나 키드먼 해치는 거야? 오.
Sebastian?
구급상자 먹어. 헉? 설마 덮치는 거 아니야? 덮치면 안 돼. 덮치면 안 돼. 우리 키드먼을. 잠겼어? 잠깐만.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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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쏜 거임? 뭐임? 안 죽었어. 키드먼 또 없어졌어. 아, 오랜만에 동료 봤는데 씨, 이렇게 사라지냐. 허무한 기술이. 하지만 말이다. 나는 알 수 있다.
What is this? Did you shoot me?
어?
You started turning into a monster.
<laughs> 도망갔어.
You attacked me. I'm sorry, but you're tainted now. My type stopped me through you.
설마 나 그러면
Wait, what are you talking about?
나랑 같이 동행하지 않겠다는 얘긴가? 헐? 와, 배신 쩐다. 구해줬더니. 에, 한 번 더 해. 쉣! 오케이.
Get it open. Get it open.
무슨 소리야?
Get it open.
Leslie? Leslie, is that you?
제발. 제발 이상한 거 나오지 마. 이상한 거 나오지 마. 나니?
Leslie?
레슬리다. 눈 빨개졌어.
Just a little more.
A little more. 문을 엽니다. 그 다음에는 놈들이 있나 살펴보면 되겠죠? 더 힘껏 열어주세요.
Ruvik?
자! 힘차게 열면은 문이 열릴 것입니다. 아, 도와준다니까 이 자식아. 문을 열어줘 그러면. 뽕통 박치기 두 번째, 세 번째 하면 열리지. 남자는 사세판입니다. 거친 숨을 내쉬는 그 과연 또 어디로 가야 될 것인가.
Leslie?
레슬리도 버리고 조셉도 날 버리고 심지어 내가 구해준 키드먼까지 날 버렸습니다. 이렇게 버림받은 세바스찬은 어디로 가야 될까시.
Getting tired of playing games.
그죠? 슬슬 지긋지긋하죠? 어? 뭐야? 이거 마네킹. Dangerous. 화기 위험. 총 쏘면 죽는 건가 그러면? 총 쏘면 끝날 것 같은데 그지? 내 생각에 총 쏘면 끝나. 화약 터져갖고. 헉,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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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걸리면 안 될 것 같은데. 조용히 해. 쉿. 얘들아 조용히 해. 걸리면 안 된다. 어딨지 어딨지? 걸리면 안 된다. 안 보여 근데. 어디 있는 거야? 가까이 있는 것 같은데. 잠깐만 살펴봐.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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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걸리면 안 돼 걸리면 안 돼 걸리면 안 돼. 아야 씨. 대빵 무섭게 생겼어. 아니. 씨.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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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날 발견했나봐. 아니야. 이거 튀어야 될 것 같아. 사다리 사다리 사다리. 잠깐만 이거, 아 잠깐만. 화기엄금이라 해갖고 총 쏘면 안 되는 줄 알았는데 자꾸 총소리 같은 게 비슷한 게 났거든요. 무슨 부닥치는 의미인가 그냥 단순히? 일로 도망가면 되나? 다시 내려가야 돼? 잠깐만 잠깐만. 동태를 살펴볼게요. 내려가는 게 있고, 아 여기 사다리 있다. 저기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요거를 쏘면, 어? <laughs> 아이씨, 총 쏘면 안 되는 거 맞네. 아, 난 또 저거 빨간 거 맞췄다가 나 문 열리는 그런 거 나오는 줄 알았거든? 죽는 거였구나 그냥. 자, 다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을 열면 화기연금이라고 총을 쏘면 되지, 총을 쏘지 않아야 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죠. Danger이라고 말이지요. No flammable. 오케이, 뭐든지 일단 총을 쏘면은 그 화약이 터지는 원리이기 때문에, 그죠? 북부 지팀으로서 거기에서 불이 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 파트에서는 총을 쏘지 않아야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지요. 여기는 공병을 주어서 상대방을 유인할 수 있도록 해봅시다. 상대방 보이지 않습니다. 일단 쪼그려 앉아서 계속 가보도록 하죠. 갈 수 있는 <laughs> 그렇지, 난 이 소리가 잠깐만. 난 이 소리가 총소리인 줄 알고 총 쏴도 되는 줄 알고 총을 쐈는 건데 안 되는 거였어 역시나.
오케이, 올라. 네, 총을 쏘면 안 되는 거였습니다. <laughs> 쫄려갖고 말이 안 나오네, 씨. 자, 그럼 총 쏘면 안 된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루트를 살펴봐야 되겠죠. 저기 사다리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서 뭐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든 저떻게든. 내려가는 사다리가 없어. 그냥 점프해 그러면. 조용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놈엔 다른 놈이 있습니다. 저는 총을 쏠 수 없기 때문에 걸리면 상당히 머리가 아파질 것입니다. 뭐야, 막혀있어? 컨트롤. 아, 그냥 숨긴데? 걸리지 않았기 때문에 굳이 숨을 필요까지는 없고요. 조용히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딘가에 사다리가 있을 겁니다. 분명히. 분명히 사다리가 있을 건데. 앞에 저기 있습니다. 앞에 저기 있습니다. 걸렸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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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에 가서 숨읍시다. 빨리 빨리. 숨어 숨어 숨어. 숨어 숨어 조용히. 쉿 쉿. 아, 어떡하지? 아, 뭐야 뭐야? 나 못 쏴. 못 이겨, 못 이겨. 절대 못 이겨. 절대 못 이겨. 도망가야 돼. 이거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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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가야 되지? 어디로 도망가야 되지? 오씨, 나 꺼낼 줄을 상상도 못했다. 다시. 오씨. 아, 또 걸렸어, 또 걸렸어. 돌려, 돌려, 돌려. 아, 근데 여기는 좀 약한 놈들밖에 없는 것 같아. 아니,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잠그는 게 있다. 오케이, 나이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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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빨리, 빨리. 제발, 제발. 애들 오기 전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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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애들 온다, 애들 온다, 애들 온다, 애들 온다, 애들 온다, 애들 온다, 애들 온다. 아, 진짜. 아, 다 왔는데, 씨. 다 왔는데, 씨. 좀 방해하지 마, 임마, 씨. 와, 총 쏘고 싶어. 어떡하지? 이 총 쏘고 싶은 충동 어떻게 하죠? 와, 야리는데? 아, 씨. <laughs> 아, 열받아. 뭐야? 뭐야? 뭐 카드가 있어. 아니! 아씨! 와, 이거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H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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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사기, 주사기. 뭔가 카드가 있어. 아니, 카드를 주워. 오케이. Key card, key card, key card. 어디다 써야 되지? 어디다가? 어디다가? 어디서? 어디다가? 어디다가? 가르쳐주면 안 되니? 아까 안 열리는 문이라도 있었니?
아! Nice key card. 오케이. 이거 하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그럼 아까 그 뭐야, 돌리는 거는 안 돌려도 됐다는 얘긴가? 총만 계속 안 쏘면 되겠지? 아마 그게 가스 그 내보내는 거를 뭐 된 거 같아. 뭐야? 조셉? 나니?
Joseph.
애들 왜 이렇게 다 싸돌아다니고 있냐? 좀 같이 모여서 가야지, 팀이. 자, 절대 오케이. 체크 포인트에 다다랐습니다. 그 말인즉슨 전 두려운 게 없습니다. 눈앞에 파란색 문이 한 개 보이고 있습니다. 왠지 저기로 가야 되는 것만 같지요. 근데 왜 이렇게 조작이 안 되지? 네. 주변에 아이템이 있나 없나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그것마저 귀찮습니다. 잠깐만, 나한테 열쇠가 하나 있었지? 알 수도 없네. 3700점. 할 게 있나 내가? 3700점으로? 할 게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혹시 뭐라도 있을지 모르니까. 그렇죠. 이런 게 있을 것 같았어요. 일기 말이죠. 그렇죠. 깜짝이야, 씨. <laughs> 이건 몇 번째 봐도 적응이 안 되는 깜짝 놀람 포인트. 그래도 들어오라고 날 유혹했으니 예의상 들어가 봅시다. Serial killer, 심각한 킬러, investigator missing. 조사다 사라졌다고? 연쇄살인 사건 수사관 실종. 누굴까요? 누나 없어졌다.
It's been a while since your last visit.
깜짝이야, 씨. 누나 이번에 어디서 나오는 거야? 누나 없는데? 누나 없어. 깜짝이야, 씨. 진짜 누나, 씨. 자, 안마의자 3700점으로 할 게 아마 없을 텐데. 주사기 회복 안 되고요. 근접 공격 피해 지조시간 안 되고요. 탄창 크기 정확도 안 되고요. 이건 업그레이드 하기 싫은데. Shotgun. 하, 싫다 싫다. 권총 어쩔 수 없다. 권총 업그레이드 하자. Nice. 아, HP가 모자라고 좀 모자라긴 한, 아, 불안하긴 한데 바로 가보도록 하지요. 다시 한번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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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다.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슬슬 조셉과 키드먼과 다시, 아, 여기 재회라는 표현이 아마 조셉 키드먼을 얘기하는 것 같죠? 조셉 키드먼을 다시 이렇게 만나게 될 날이 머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일로 가면 되나? 아, 잼 사이에 녹색 젤 있고요. 마네킹 누나도, 깜짝이야, 씨. 놀랐잖아, 임마. 씨, 누가 거기 숨어있으래, 임마. 아, HP 줄라고? 고맙다, 야. 그것도 몰랐네, 씨. 아, 여기로 가는 길은 없는 것 같네요. 그죠? 뭐야, 끝이야, 이게? 여기로 가야 되나? 아, 오케이, 오케이. 좀 위태위태해 보이지만. 이거 발자 떨어지겠다, 야. 안 떨어지고, 무게 때문에 안 떨어지고 서 있는 거 자체만으로도 참 대단하죠. 계단으로 올라가면, 어? 조셉! 야, 이 자식아, 어? 끝이야? Yes! 챕터 11 제외도 완료했습니다.